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코넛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급하게 이렇게 게임을 켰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도어즈 2를 깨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 댓글에 어떤 구독자분이 그럼블이 너무 어렵다고 같이 해달라고 닉을 써주셨거든요. 그런데 아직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공략 영상을 올리려 합니다. 그러면 가시죠. 십자가. 아, 맞다. 그리고 보여드릴 거 하나 있는데 여기 십자가가 있죠. 요 아이템 복사 버그를 하면은 뭐 이상하게 하나가 더 됩니다. 저기. 이렇게 하고 죽죠? 아이템 복사돼요. 저기 하나 더 생겼어요. 여기 아이템은 복사가 되고 여기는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그러면 여기 저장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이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지 않나요? 진짜 궁금한 것 같은데 이거는 저장을 해도 과연 될지. 배터리 131. 아이고, 파리방이네. 맞다, 여기 열쇠, 아니 그 열쇠가 아니고 치즈방이지. 네, 파리들이 이거 글로우 스틱도 꺼가지고 힘들다. 바로 찾았고. 이러면 이제 그냥 지하로 내려가면 스크래치 없고. 빨리 빨리 가야 돼.
가자. Glow stick 두 개밖에 안 남았다. 132. 133. 여기다. 러쉬 온다. 오나? 안 와? 안 온다, 안 온다. 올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100% 온다. 네, 이게 도어즈 2는 아, 할 말 까먹었다. 36이었어. 아! 우와, 대박. 신기하다. 이 지워진 게 보이다가 지워지네. 대박이다. 137로 가야 되지. 137. 와, 처음 알았다. 신기하다. 38. 여기는 정해져 있지. 배터리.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39. 140 바로 가자. 어? 알아? 시크의 눈 때문이었겠지? 오, 벌써 시크. 오케이. 벌써 시크. 오케이. 좋았어. 아, 드디어 이 컨텐츠 요 공략 찍는 거에 가까워지고 있다. 빨리빨리 가자, 빨리빨리.
됐어. 왼쪽. 생각해. 왼쪽. 13. 왼쪽. 여기서 왼쪽만 나와. 또 세 갈래길? 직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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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이번엔 오른쪽. 또 왼쪽. 자, 고정적으로 145번 방에는 카츠가 무조건 나온다. 여기서 점프 안 해도 굳이 그거 요거 나오기 때문에 점프 굳이 안 해도 된다는 사실. 여기서 세 갈래 길만 안 나와주면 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행이다. 세 갈래 길 나왔는데 살았다. 왼쪽. 그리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고 오른쪽. 직진. 오케이. 세 갈래 길 두 개 나왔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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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른쪽. 와, 세 갈래 길 세 번 나왔어. 너무 끝. 이지. 바이. 하지만 그럼블이 남았지. 아, 그럼블 이번엔 어려울 것 같은데. 시크전에서도 어렵고. 어려울 것 같은데. 못할 것 같아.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그럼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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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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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그럼블. 아, 그리고 댓글을 봤는데 킹 그럼블이랑 그럼블이 따로 있는 거야. 여기 이마에 상처난 게 킹 그럼블이고, 그거 게임 요거 여기 그거 이렇게 이거 이렇게 비밀번호 맞추는 거 할 때는 무조건 그냥 그럼블 그냥 화? 그 정도. 3, 7, 8. 자, 일단 A는 일단 해주고. 아, 저 십자가만 나와도 필요 없어. 에이, 왜 이런 게 나오지? 소리 겁나 크네. 자, B가 오른쪽. 오른쪽이면은 이게 여기에 가까이만 가도 소리가 들려. 이거 띵동 하는 소리. 띵, 요거. 이 소리가 그냥 여기 가까이만 가도 들려. 사운드 플레이 해야 돼. 그럼블은. 그럼블은 그냥 소리만 잘 들어야 돼. 소리만 잘 들으면 아주 쉬워. 근데 만약에 내가 그럼블 소리 때문에 소리를 잘 못 들었다. 그러면 그냥 저기 안테나가 가리키는 곳으로 그냥 가. 그러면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어. B 바로 있지, 바로 있지. 아, 잠깐만, 어? 와, 깜짝 놀랐네. 50 데미지 너무 센 거 아니야? 어차피 여기 있으면 괜찮아. 여기는 무적자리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 그러면 이거는 수학을 또 잘해야 돼. 수학을 좀 해야 돼. 6, 4, 2에다가 6에다가 1을 빼 5, 4에다가 1을 빼 3, 그리고 2에다가 1을 빼면 1. 그러면 5, 3, 1. 5, 3. 이렇게 하면 숫자는 변하지 않아. 쳐도. 바로 이렇게 온이 되면 잘 된 거야. 그러면 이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블은 친구랑 같이 하는 게 좋아. 내가 친구를 도와줘야 돼? 그러면은 친구가 이걸 그럼블을 못 깼어. 그럼 내가 도와줘야겠지. 그럼블을 만약에 도와주고 싶으면 못하는 친구가 여기에 있고 내가 저걸 만약에 하면 친구가 이렇게 버튼을 눌러줘. 그러면 다른 사람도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그걸 보고 안테나로 어디 있는지 알려줘서 하는 거지. 안테나 이제 이쪽이지. 왼쪽. 예, 내가 초보라면 이렇게 저기만 보고 가면 돼. 외워. 외워. 저기야, 저기.
A 바로 D. 그럼 이쪽으로 가야겠지. 이쪽이니까. 그러면 이쪽일 수도 있는 거지. 나는 가능성 있는 데는 다 살펴. C 바로 여기 있지. 바로 여기 있지. 마이너스 2. 그러면 이게 6. 이게 만약에 아니다. 이따가 알려줘. 602. 6, 0. 오케이. 온 돼? 됐어. 그럼 된 거야. 근데 사실상 이게 여기 왼쪽 하단에 있는 체력 위에 있는 게 없어져도 알아. 나 알아. 근데 여기는 좀 힘들어. 여기가 좀 힘들어. 여기는 얘네가 이쪽으로 가면 난 이쪽으로 가야 돼. 그 다음에 저기에 바퀴 있으니까. 맞지? 수레를 밀어야 돼. 수레. 밀었지. 이쪽으로 바로 가. 그러면 여기가 나오잖아. 여기 바퀴 나오잖아. 와. 이쪽으로는 남은 판자가 있는데 이쪽으로는 뭐다. 남은 판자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주면 끝. 파밍도 잘해야 돼. 그럼블은 요 글로우 스틱 그리고 빛나는 거 라이터 빼고 모든 빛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라이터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이 어디 있는지 알려줘. 위에 나올 때 됐거든? 위에 나올 때. 그치? 왼쪽 위. 그치? 162. 왼쪽 위. 왼쪽 위. 저쪽이야, 저쪽. 근데 이게 여기는 오, 문이 있지. 이렇게. 여기 막혀 있으면은 여기도 막혀 있다고 보면 돼. 뚫렸네? 근데 이럴 때가 있긴 해. 근데 일단 랜덤이야, 그냥. 랜덤이어가지고 나도 잘 몰라. 이게 막혀있지. 그러면은 여기는 일단은 오른쪽 위로 가는 길이야. 여기는 오른쪽 위. 여기가 왼쪽으로 가는 길이야. 너무 쉬워. 보통 여기 그럼블.
보통 여기에 있거든? 그래, 보통 여기에 있어. 그럼 여기에 많아. 내가 일단은 여기에 많았어. 이 바로 나오지. 소리로도 할 수 있고, 내가 평소에 그럼블을 많이 할 때 여기 위치에 많이 나온다면 거기로 먼저 가보는 게 좋지. 이게 1, 1 빼기 5는 안 되지. 근데 1이 10으로 생각하면 돼. 아니, 11로 생각하면 돼. 그러면 6이지. 6, 1, 6, 1, 7. 끝. 이렇게 쉬워. 그럼블 있다, 그럼블. 이러면 이렇게 길을 외우기만 하면 이렇게 쉽게 끝나. 그리고 나는 몇 분 걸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빨리 끝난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끝이야 그냥. 끝. 그래도 한 번 더 깨겠는데? 이렇게 하면 길이 열려. 여기는 무조건 빨리 가야 돼. 무조건 빨리. 무조건 빨리. 여기는 십자가도 안 통해. 킹그럼블은 십자가도 안 통해. 얘가 킹그럼블이거든. 얘는 십자가도 안 통해. 저번에 내가 해봤어. 십자가 절대 안 통해. 자, 이제 제풀 상자. 절대 안 통해. 50, 152. 고정적으로 여기는 무조건 제풀 상자. 모두가 아는 사실이겠지만 지금 안 갈 건데. 코인 조금만 더 모으면, 아, 이거 살 수 있는데 어차피 못 사. 이걸 사는 게 낫겠다. 나머지는 꺼버려. 왜 화났어? 팁 줄게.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